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그리스도라고 말하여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리라. 이게 흰말이거든요. 그다음에 전쟁과 너희는 전쟁과 전쟁의 소문을 들을 것이라. 여기서 말하는 너희는 정확하게 유대인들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걸 자꾸 교회라고 그렇게 해석해버리면은 주체가, 당사자가 사라져버려요. 너희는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는 말이고 너희는 이스라엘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스라엘이 바깥에 있는 전쟁의 소문을 듣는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소문을 들을 것이라. 그러나 걱정하지 마라. 이는 이 모든 일이 반드시 일어나야 된답니다. 이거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이는 모든 일이 반드시 일어나야겠지만 아직 끝은 아니기 때문이다. 끝도 아니고 시작점을 알리는 것에 불과한 것이다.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고, 여러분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는 이거는 같은 종족끼리 싸우는 전쟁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6.25 동란도 동족 전쟁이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민족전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나라와 나라를 대적한다는 것은 국제 전쟁입니다. 이런 전쟁들이 계속 일어나겠으며 기근과 역병과 지진이 여러 곳에, 이게 인재앙의 첫 번째 재앙부터 첫 번째 인에서부터 네 번째 인을 함축해서 설명합니다. 거기 보면은 뭐가 있어요? 기근이 있죠. 그 다음에 거기에도 짐승이라고 나와요. 그 요한계시록에는 이 짐승이 바로 역병입니다. 원어로 보면 전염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지진이 여러 곳에서 있을 것이요. 이 소식 지금 요즘 계속 듣고 있지요? 예. 이 모든 것이 고통이 뭐라고요? 시작이랍니다. 스타트. 이거는 7년에 진입한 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7년이 아주 임박했음을 알려주는 하나의 시간표에 불과하다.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타켓이 유대인입니다. 여기에 교회로 해석하는 바람에 앞으로는 이게 유대인의 핍박이 교회의 핍박과 어떻게 연관이 있느냐면, 세상 사람들은 이 기독교가 유대교와 같다라고 생각을 하지, 우리가 다르게 생각하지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의 접붙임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동일한 사람으로서 함께 핍박을 받게 될 거예요. 그래서 너희를 고난에, 그러니까 1차적인 해석을 먼저 하고 2차적인 해석을 해야 돼요. 여기서 계속 말하는 너희는 유대인들을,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고난받도록 넘겨주며 죽이리라. 그래서 앞으로 이런 핍박이 시작될 것입니다. 너희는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에게, 여기 모든 민족이니까 누구지요? 지금 계속 유대인이잖아요. 우리가 교회가 모든 민족에게 핍박을 받는 거 아니잖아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실족하여, 그래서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실족하게 될 겁니다. 근데요, 이 실족이 뭘로 넘어가느냐면, 이 실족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유대인을 위한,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면 왜 우리가 이렇게 모든 민족에게 고통을 받고 어려움을 당합니까? 라는 하나의 신앙이 성숙하기 위한 실족이에요. 이걸 요한계시록으로 가봐야 합니다. 6장, 계시록 6장. 오늘 전쟁이 났다고 다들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정리를 한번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광고 시간에 제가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6장에 가보면, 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자, 한번 보세요. 6장 17절을 한번 보세요. 어디서부터 보면, 네, 17절, 그러니까 16절부터 보면 되겠네. 산들과 바위들에게 말하기를 우리 위에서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분의 얼굴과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숨기라. 여러분, 이 6장은요, 앞으로 요한계시록 22장까지 갈 모든 것의 목차예요. 여러분, 책을 보면 제일 앞에 목차가 나오죠. 이 6장이 모든 앞으로 나팔재앙과 대접재앙의 목차예요. 이걸 기준으로 성경 7장부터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나팔재앙도 여기 들어가 있고요. 6장에. 대접재앙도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때 이 재앙이 너무나도 심각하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지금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그분의 큰 진노의 큰 날에 임하였으니 누가 감히 설 수 있으리요. 여기 보면 진노의 날이 임하였다라고. 나팔재앙과 대접재앙은 엄청난 재앙이에요. 그래서 이걸 누가 감히 하나님 앞에 서겠느냐라고 할 때 7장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누군지를 7장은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누가 설 수 있겠느냐라고 했는데 14만 4천이 서고 흰옷 입은 수많은 무리들이 선다 이 말이에요. 누가 설 수 있겠느냐 여기에. 근데 선대요. 선대요. 그래서 이 마지막 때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서에서 제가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한 권을 가지고 이해를 하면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구약에 설명하고 있는 예언서 전체가 뭘 설명하는지 알고 계시록을 보고 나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마지막 주는 기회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마지막 기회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자, 누가 설 수 있으리요라고 하다가, 자, 13절, 7장 13절로 가요. 누가 섰는지 한번 봅시다. 자, 한 장로가 이제 14만 4천이 섰지요? 그렇죠? 예, 섰습니다. 9절에 섰어요. 그 9절을 보면 이 일 후에 라고 말하는 이 일이라는 것은 전부 다 환란기 전체를 다 통틀어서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모든 민족들과 족속들과 방언들, 어때요? 이방인들도 들어왔지요? 그 다음에 백성들과 언어들 아무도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그들 손에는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보좌 앞에 어린 양 앞에 서서, 종려나무를 가지고 섰다는 것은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서 큰 음성으로 소리질러 가로되 뭘 하니 구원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께 있다라고 유대인들은 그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그 뒤에 하나가 덧붙여져요. 어린 양께 있다. 유대인들은요, 하나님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 환란기를 지나면서 구원이 하나님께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메시아인 예수님을 주셨다라고 어린 양께 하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아시겠어요? 그렇게 유대인들에게 주는 이 환란기는 메시아가 예수님이라는 걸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약 전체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이런 전쟁을 통해서 회복기를 수도 없이 맞이했다는 것을 우리 구약 성서에서 계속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 에스겔서에 등장하고 있는 이 바빌론 포로, 그것도 동일한 사건입니다. 그걸 그대로 내가 계시록에 갖다 접목을 시키라고 했지요? 이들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난 이후에 성전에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회복했던 그런 역사가 이 7년이라는 기간 안에 짧고 굵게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금까지 하나님께 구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그 구원의 주체, 구원의 메시아인 그 어린 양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했다라는 사실을 유대인들이 알게 되고 모든 민족들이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14절 쭉 넘어가요. 자, 내가 그에게 말씀드리기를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들은 대환란에서 나와. 이 7년이라는 기간이 그런 기간, 7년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나와서 뭘 했어요? 사람들이 자기 옷을 씻어, 어디다가 씻었다고요? 어린 양께 씻었다. 지금 유대인들은 어린 양의 그 자기 죄를 용서함을 받고 씻는다는 걸 몰라요. 근데 안다 이 말이에요. 알게 됐다 이 말이에요. 이 환란기를 통해서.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일어난 이것은 앞으로 이 환란기를 들어가기 위한 하나의 시작점에 불과한 거예요. 이런 일이 터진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지금 시작했구나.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뭘 기도해야 되느냐? 하나님, 이 구원이 하나님께 있음에 대해서 모두 유대인도 알고 모든 이방인들이 알게 해주세요. 이게 기도 제목이에요. 아이고 불쌍해라. 이거 원래 있어야 하리니라고 했잖아요.
계속 보세요. 그러므로 자, 어린 양의 피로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으며 그 성전에서 밤낮 섬기고 보좌에 앉으신 분께 가운데 거하리. 이게 무슨 말인가? 다 주님 앞에 올라갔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다시는 굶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고 태양의 열기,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지금 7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기근이 있었어요. 그래서 굶주리지 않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무슨 일이 있었어요? 바다가, 강이 전부 다 피로 변해갖고 마실 물이 없었어요. 그래서 목마르지 않는다. 거기 가서. 그 다음에 또 태양의 열기, 이거 뭐죠? 산과 바다, 아니, 수목이 불에 탔어요. 그러니까 열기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7년이라는 기간 안에 있었던 재앙으로 인해 받았던 고통을 간략하게 그렇게 한 단어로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열기도 그들이 내리쬐지 못할 것이다. 이는 그 보좌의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을 먹이시고 생수의 샘물로 인도하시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씻어줘. 왜? 얼마나 고통스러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유대인들의 눈이 너무나도 가려져 있고 예수님에 대해서는 여러분 얼마나 배척하는지, 얼마 전에 그 전도하는 것도 못하게 하도록 그렇게 막 법을 설정을 하고 할 만큼 그들은 이 부르짖음 속에서 이제 메시아인 예수님을 구하고 찾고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성경대로. 그래서 그 일이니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언한 말씀대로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주세요. 구원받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지금 이스라엘에 일어나는 전쟁을 보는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시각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요? 기도하는 일이고 또 그들에게 이렇게 우리가 좀 앞으로 많이 그 후원도 좀 하고 그래서 <laughs> 알리아 운동에 참여하도록. 왜 알리아 하는지 아십니까? 거기다 모아놓고 이스라엘은 그 예루살렘 이스라엘에다 모아놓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저 바깥에 있으면 다른 나라에 있잖아요. 왜냐하면 모든 전쟁에 7년 기간 안에 두 번의 전쟁, 유브라데 전쟁, 아마겟돈 전쟁은 전부 다 이스라엘 안에서 일어나는 전쟁을 통해서 그들이 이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기다 모으시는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 이방 교회가 해야 할 일들이 기도하는 것, 그들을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정말 돕는 일, 이런 일들이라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좀 권면을 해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살고자 하는 자는 대답 좀 해봐요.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다. 무슨 말일까요? 무슨 말일까요? 이게요, 예수를 믿으면서 자기 생명, 목숨을 위해서 예수를 믿으려고 바들바들 떠는 사람들은요, 두려워서 죽을 지경일 겁니다. 아니요. 우리는 우리 육신에 관심이 뭐 어차피 죽는다는 거 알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거기에 우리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만나는 그날을 우리가 마음속에 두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자기 생명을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겠죠. 우리는 거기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어떻게 경영하는지 알고 계시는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이렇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끝이.
우리는 역사상 가장 중요한 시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전에 사람을 준비시키셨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지막 때에 대추수, 대부흥의 때가 있다고 분명히 예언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될 것을 믿습니다. 예레미야 눈물은 잠자는 교회와 영혼을 깨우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가슴 뛰는 일에 함께하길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 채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